중소기업 옴부즈만이 코트라와 함께 18일 부산 파크하얏트호텔에서 해외시장 진출기업 규제 개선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 중소기업들의 현장 목소리를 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부산 지역 수출기업 6개 회사가 참석했으며 기업의 애로 건의사항을 청취하기 위해 한국무역협회 부산지역본부장도 함께 자리했습니다. 제조업을 하는 A사 대표는 코로나19 대응 방안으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판로 개척이 중요해 비소비재 제조기업의 온라인 플랫폼 입점 기회를 확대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해외 유명 사이트 이런 쪽에다가 뭐 아마존닷컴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저희들이 이제 입점을 올리려고 그러면은 사실 저희들 자체적으로 하기에는 사실 좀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뭐 부산시나 이런 데서 보면 경제진흥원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지원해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지원을 했을 때 주로 소비재 쪽은 참 많이 일단 혜택을 주는 것 같은데, 저희들 같이 이제 B2B라든지 이런 제조 쪽에는 그런 혜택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우리 협회 우리 본부장님께 연락을 하면 거기하고 연락을 해가지고 서로 좀 공유해서 도와줄 수 있는 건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기관은 연말까지 매 분기 대전, 전주, 대구 등 주요 수출 거점 도시를 찾아 해외시장 진출기업 규제 개선 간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